안녕하십니까. 이 시간에도 실제 사주 명조를 가지고 그 팔자의 핵심 쟁점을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명은 곤명입니다. 경자년, 갑신월, 갑신일, 신미시. 이 명조는 곤명인데 갑목의 주인공이 신월의 신날에 태어났으니까 완전 그 일명 절지죠. 편관살형절에 태어났죠. 그러니까 12운성으로 절지라고 하고, 그것도 그것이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편관이 투관되고 정관까지 투관되었으니까 일명 관살 혼잡에 관살이 태왕하죠. 뭐 이렇게 돼버리면은 10중 8구는 뭐 무조건 이별 사별이다. 즉 그만큼 배우자 복이 약하다는 뜻이죠. 사실 뭐 확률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러나 이제 늘 운명이라는 게 또 개인적으로 혼자 하나 개인적인 삶에 있어서는 뭐 팔자를 속일 수는 없겠지만은 또 인연이라는 측면에서는 상대적 원리가 따르기 때문에 궁합이나 인연은 상대적 개념입니다. 내가 비록 좀 부족하더라도 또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가면은 무난하게 또 대접을 받을 수 있고, 또 상대 역시 뭐 자기 자신은 좀 뭔가 핸디캡이 많더라도 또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면은 그것이 또 소중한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또 사랑을 줄 수가 있는 것이죠. 믿음을 줄 수가 있고. 그래서 뭐 인연법은 그런 것 가지고 고려를 해야 되고, 일단은 그래도 대개는 10중 7, 8은 뭐 본인의 어떤 운명적 그 어떤 탓이다, 운명적인 어떤 관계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다, 또 이렇게 또 인정도 할 줄 알아야 된다. 이런 것이 이제 명리의 어떤 뭐 진리요 상식에 해당됩니다. 그래서 명리라는 것도 오묘한 자연의 이치를 절묘하게 운명에 배합한 뭔가 운명에다가 연결시켜서 보는 것인데, 그러나 20, 30%는 분명한 형이상학적인 작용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명리를 형이상학적 학문이다라고 얘기합니다. 자, 그런 차원에서 이 명조를 한번 들여다봅시다. 분명히 근본은 편관살형이고 편관투관이고 편관 또 일지에 또 정관투관이다 라면은 뭐 관살태왕의 적신약에 해당하고 아무래도 관살의 어떤 그런 부대낌 속에서 견디기 쉽지 않다라고 할 수 있죠.
그러나 묘하게 또 신이라는 글자 속에는 임수가 내 어떤 지장간에 숨어 있고, 특히 중요한 것은 연지 자수가 편관을 연합하면서 월지를 연합하면서 절처봉생의 어떤 그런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낸다 하기 때문에 관인상생으로 이끌어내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천만다행이다. 그리고 이 사주는 또 인성으로서 견인해서 관성을 견인해서 이렇게 소통시키지 않으면은 또 미중에 있는 정화 같은 거, 이제 즉 식상으로서 관살을 억제하는 것도 괜찮다. 특히 살다 보면 운에서 식상운이 올지도 좋다. 왜? 관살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. 식상은 나 자신의 에너지를 뭔가 설기시키는 그런 어떤 또 불편함도 있겠지만은 또 그러나 당장은 나의 적을 뭔가 합살 뭐 이렇게 제살 이렇게 합관 제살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있기 때문에 병정이 천간에서 오는 것도 괜찮다. 그래서 이 운명에서는 일단 절처봉생의 어떤 힘을 실어주는 그런 모양이 있기 때문에 천만다행인데, 다행히 운에서 일찍이 사오미 운이 와서 식상 제사를 어떤 그런 하는 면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연결되는 인묘진에서 이제 나의 에너지를 보강하는 비겁운이 와서 나를 보강하는 측면이 있었다. 단 여기서 보면 경진운 같은 이런 운에는 사실 좀 힘든 모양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죠. 그래도 갑목이라는 특성은 좀 힘들어도 꿋꿋이 묵묵하게 좀 약간 미련하게 버텨내는 그런 힘이 있어서 또 그것도 감안해야 된다. 고로 해서 이 운명은 우리가 이별사별하지 않고 이 나이까지 60이 환갑이 넘은 나이까지도 배우자와 무난하게 그렇게 서로가 뭔가 신뢰감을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이다. 그것은 또 하나 이유는 있겠죠. 분명히 이유 명조 자체에서 뭐 절처봉생이 되고 운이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 상대와 내가 뭔가 상생의 어떤 상호 보완의 그런 궁합을 유지해야지만이 또 그것이 무탈하게 이어올 수 있는 그런 경우의 수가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참고로 해서 살필 필요가 있고 감명할 필요가 있는 그런 명조입니다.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또 내면적으로 또 장간의 활동이나 운에서 어떤 불리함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또 명조도 있겠지만도 이러한 사주는 표면적으로 완전히 관살 태왕 혼잡의 태왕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단편적으로 봐도 위태한 면이 있으나 그러나 또 오묘하게 인성이 이 편관과 또 연합을 하면서 어떤 관인상생의 어떤 그런 모양새를 이끌어내는 거 하며 또 시지의 미토 속에 숨어있는 정화의 어떤 암암리의 식상의 역할도 조후로서도 좀 쓸모가 있는 모양새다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